사 엑스 제곱 곱하기 a가 마이너스 이십팔 엑스 오 제곱, 삼십 엑스 제곱 나누기 b가 x분의 오일 때 두식 에이비에 대해서 육 에이 제곱 나누기 b를 계산하면 이랬습니다. 그러니까 a하고 b를 계산하면 되겠죠. 그래서 사 엑스 제곱 곱하기 a가 마이너스 이십팔 엑스 오 제곱이면 a는 마이너스 이십팔 엑스 오 제곱 나누기 사 엑스 제곱 하면 되겠어요. 자, 그러면 이것은 사 엑스 제곱 분의 마이너스 이십팔 엑스 오 제곱이 되겠고, 나누게 되면 사 마이너스 이십팔 하면 마이너스 칠이 되고, 엑스 이 제곱 엑스 오 제곱 하면 엑스 세제곱이 되겠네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칠 엑스 세제곱이다. 그 다음에 삼십 엑스 제곱 나누기 b는 x분의 오가 돼요. 그럼 여기서 이제 b를 구하려면 b는 삼십 엑스 제곱 나누기 x분의 오를 하면 되겠죠. 여기서 실수하면 안 돼요. 그래서 삼십 엑스 제곱에서 x분의 오를 나누면 b가 되는 거지. 그러면 삼십 엑스 제곱 곱하기로 할 수 있죠. 오분의 x가 되겠고, 계산을 해봅시다. 일, 육 곱하면 x세제곱, 육 엑스 세제곱이 되겠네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계산은 육 에이 제곱 나누기 b를 하라 그랬으니까 육 에이는 마이너스 칠 엑스 세제곱이고 이거를 제곱하고요. 그 다음에 나누기, 나누기 이렇게 쓸게요. b는 육 엑스 세제곱이야 이렇게 되지. 그럼 계산을 하게 되면 육, 육 약분이 되고 분모는 x 세제곱 마이너스 칠의 제곱이죠. 그래서 마이너스 칠을 제곱하면 사십구 되나요? 구 되고 x 세제곱의 제곱이니까 육 제곱이 되겠죠. 그래서 약분하면 분자에 x 세 개 남겠네. 그래서 사십구 엑스 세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됩니다.